안녕하세요, JP입니다. JP가 오늘은 동두천에 있는 빌라를 소개를 해드리러 왔습니다. 어떤 건물인지 같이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건물은 전체 10층 높이로 되어 있고요. 2층에서 4층은 연립주택이 각각 각 층마다 5개 세대씩 들어가 있습니다. 5층에서 8층에는 오피스텔이 5개 세대씩 들어가 있고요. 9층에서 10층은 오피스텔이 2개 세대씩 들어가 있습니다. 사용 승인은 2022년 12월 달이 되겠고요. 주차는 35대가 자주식으로 가능한데요. 건물은 A동과 B동 두 개로 나눠져 있고요. 1층은 필로티 구조와 건물 초입부 쪽에는 상가가 있습니다. 주차는 자주식 병렬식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편안한 주차 구조가 되겠네요. 중앙현관을 통해서 건물 내부로 들어오시면 엘리베이터는 1층에서 10층까지, 건물 옥상에는 입주민을 위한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와, 이렇게 자연스러운 view 좋네요. 신천이 보이고요. 산들과 함께 아름다운 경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람을 쐬고 싶으시다면 옥상에 올라오셔서 이렇게 시간을 한번 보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입주민을 위한 옥상에 이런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건물 초입에 1층에 있는 상가에 대해서도 분양 및 임대가 가능하니까요. 이 점도 문의사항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드디어 내부 호실로 들어왔고요. 이곳은 10층이 되겠습니다. 건축주님께서 저의 브리핑에 같이 도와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나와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손성돈입니다.
네, 건축주님. <laughs> 네, 날씨가 추운데 이렇게 안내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laughs> 네. 현재 제가 서 있는 이 부분이 이제 거실입니다. 이제 벽체 같은 그 경우에는 모든 게 스코보드를 쳐가지고 단열을 했고, 약 두께가 한 30cm 정도 되도록 이제 했고, 외부 이게 동남향인데 오전부터 해가지고 햇빛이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
일반 아파트로 쳤을 때는 25평형으로 보면 될까요?
아파트로 보시면 25평보다 조금 더 크고요.
아, 네.
확장이 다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굉장히 크게 나왔습니다.
여기 호실은 오피스텔로 들어가기 때문에 전용 면적으로 보신다면 84의 타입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요.
예, 예.
거실에서 제가 창밖을 바라보고 있는데 앞쪽에 정면으로 보이는 곳이 바로 남동향이 되겠고요. 지금 때마침 지하철이 지나가는데 동두천 중앙역이 바로 보이는 곳이고요. 중앙시장이 또 이 근처에 바로 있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네네. 식탁으로 해서 아일랜드 장을 요새 같이 식탁을 붙여서 이렇게 약 한 10cm 낮게 해서 3인용 식탁을 할 수 있게끔 했고, 인덕션하고 이게 두 개에서 직접 세팅을 해놨습니다. 상판 작업대가 다른 데보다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일반 한 40평 형태에 가까운 점에 그 주방 가구를 제가 세팅했습니다.
아, 네.
여기 이제 냉장고, 김치냉장고를 세팅할 수 있도록 하고 이제 붙박이장으로 다 만들었습니다. 세탁실 같은 경우 그래서 슬라이딩을 해가지고 공간을 좀 넓게 쓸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슬라이딩 창으로 했습니다.
세탁실에는 보일러와 그리고 세탁기와 건조기를 설치를 할 수 있겠고요.
네. 네, 예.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를 시킬 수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싱크볼 위쪽에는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곳에 창문과 그리고 반대쪽에 있는 저 거실의 통창과 맞통풍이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안방을 한번 같이 보실까요?
네네. 네. 안방도 여기 일반 그 아파트 그 34평형에 있는 그런 그 정도의 그 안방입니다. 큰 방입니다. 그리고 안쪽에서는 여기 화장대를 붙박이 형식으로 해서 세팅을 해놨습니다.
네. 안쪽에는 부부 욕실이 준비되어 있네요.
네네네.
해바라기 수전을 갖춘 샤워기와 세면대와 양변기 그리고 거울 수납장까지 갖춘 구조로 보면 되겠네요. 벽은 어떤 타입으로 되어 있는 건가요?
포세린 타일로 해서 방수, 그 다음에 그 때가 잘 깨지지 않도록 코팅을 해놓은 그런 타일입니다.
안방과 바로 마주보고 있는 두 번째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 방에는 안쪽에 제가 들어와서 보니까 수납 공간이 좀 보이는데요.
네, 부족한 그런 옷장을 작은 방에서도 쓸 수 있도록 하고 어린이들이나 하게 되면은 옷장을 쓸 수 있도록 그렇게 붙박이장 하나 제가 만들었습니다. 방화 불이 나게 되면 자동으로 이게 그 문이 개폐가 되게 됐습니다. 여기서 예.
그래서 이제 비상시 같은 경우에는 자동으로 개폐가 되는 그런 시스템 기능을 갖춘 창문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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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신천을 바라보는 view가 되겠고요. 남쪽으로 계속 내려가게 되면 상계동 쪽으로 이어져서 중랑천과 만나는 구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view가 10층이라서 그런지 좋네요.
아, 예, 괜찮습니다.
중간에 말씀을 드리지만 이곳은 거실과 방 3개와 화장실 2개의 구조로 4인 가족이라면 충분히 거주할 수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이곳이 이제 세 번째 방이 되겠네요.
예, 예. 여기가 또 발코니입니다. 요것도 약 한 10자 정도, 사방 10자 정도의 방으로 어린이들이 책상 놓고 침대 놓고 해도 충분히 생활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건축주님, 저는 조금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어요.
네, 네네.
만약에 이곳 천장에 건조대가 설치가 가능하다면 빨래 건조를 그래도 좀 통풍을 시키면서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나중에 그런 부분은 또 한번 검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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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여기는 에어컨 실외기실입니다. 외부 좀 그릴창으로 해가지고 자연적으로 그 실외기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요게 이제 화재가 났을 때 완강기 로프를 타고 갈 수 있도록 했고, 여기는 완강기 보관하고 있는 겁니다.
네. 항상 안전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어느덧 마지막 공간으로 가까워지고 있는데요. 이곳은 현관 쪽에서 가까운 공용 욕실이 되겠네요.
네.
해바라기의 수전을 갖춘 샤워 공간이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나란히 세면대와 양변기와 거울 수납장인데, 그리고 콘센트 혹시 찾으셨다면 양변기 바로 옆에 콘센트를 사용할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관과 신발 수납 공간이 보이는데요. 신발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친절하게 이렇게 문을 닫아 주셨습니다. 현관과 거실 쪽의 독립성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고요. 이곳 호실에 대한 분양가를 알려드릴 텐데요. 이곳은 현재 2억대에 지금 분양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저에게 연락을 주신 분께는 건축주님께서 지금 부동산 시장에 맞춰서 특별히 할인을 조금 해주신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꼭 연락을 주셔야 이 프로모션에 대한 혜택을 받으실 수 있고요. 이곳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JP에게 꼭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동두천 중앙역에서 한 어느 정도 거리로 보면 될까요?
한 500m 정도 됩니다.
네, 500m 정도면 뭐 보통 성인 기준으로는 10분 안쪽에는 도보로 충분히 걸어서 올 수 있겠죠.
예, 예, 그렇죠.
네, 한 가지 제가 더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요. 혹시 분양이 좀 어렵다면 전세나 뭐 임대로도 혹시 가능한가요?
주변에 이제 건물이 제법 신축 건물 중에서는 잘 지어졌다고 소문은 사실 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약 한 반 정도 이상이 분양이 된 상태고요. 전세나 임대 우선 그래 하려고 그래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대출을 궁금해 하실 부분이
대출은 현재 여기는 1억 9,500까지. 예.
분양가는 2억대인데 대출이 약 1억 9천이라고 하시면 그 외에 추가적인 부분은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분양에 대해서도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오늘 날씨 추우신데 건축주 분께서 이렇게 직접 또 안내를 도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감사합니다. 예, 예.
네네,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